보니까 나 이게 잔재가 다 없어지나 안 없어지나? 다 없어지는구만. 또 총알이 누가 모자른데? 어? 에너지 무기가 아니 에너지 무기가 모자르네? 자, 일단 예, 총알, 에너지 총알도 좀 사야겠네요. 그건 그렇고 저장 한번 해주고요. 나머지는 이제 그거 하는 일만 남았죠? 예, 럭이 가장 높은, 어, 스케치으로 열어볼까? 아이, 제갈. <laughs> 야, 씨. 럭이, 럭이 높다고 해서 이게 보, 보 거시기. 예, 레벨업도, 이 레벨업이 여기서는 뭐 그냥 계속 되기 때문에 사실 귀찮을 정도로 돼. 귀찮을 정도로. 구 밀리미터는 안 쓰지 참. 어, 이 몇 발이야? 사십사 발. 이야, 괜찮습니다. 자, 어, 정비 마지막으로 하고요. 할리우드 가보죠. 예, 뭐 보여드리죠. 잠시만요. 일단 중간 점검이라 생각하고 캐릭터들 좀 보여드릴게요. 궁금하시다면. 웬 코끼리가 보이지? 다 멸종한 거 아니었나? 아니야, 너한테만 보이는 거야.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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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한테만. 이 스케치 모드 너한테만.
Copy, Ranger Team Echo. Congratulations.
자, 어, 자, 우리의 내 캐릭터, 예, 리더죠. 예, 능력치는 보다시피, 예, 카리스마 삼을 찍었었고요. 지능 십, 민첩성도 이 삼인가 찍었었나? 뭐 아무튼 처음에, 예, 잘 기억이 안 나지만 아마 일 화인가 보면은 다 제가 해놨었죠. 자, 기술은 뭐 돌격소총 십, 아청권 십, 개병가 십, 막가파 십, 지도력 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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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, 십, 십, 입니다. 여기서 아청권, 개병가, 막가파, 지도력은 십 포인트 마지막을, 예, 책으로 다 메꿨었죠.
자, 우리의 초반부터 계속 데미지 딜러였던, 예, 럭키. 사, 저격수로 맨 처음에 해서, 예, 인지력과 민첩성을 만땅을 찍어서, 예, 선제 공격력을, 예, 이십 만땅을 채웠죠. 예, 행동 점수는 사실, 예, 십 포인트 마, 최고, 그러니까 점점 레벨업을 하면서 조정력을 올려서, 예, 십 포인트, 십 포인트를 최대로 맥시멈으로 치워, 찍어주면 되기 때문에. 근데 사실은, 어, 십 포인트가 안 될 것 같기도 해요. 원래 왜 십 포인트냐면, 이제 마지막 최종 무기가 팔 포인트인데, 팔 포인트 플러스 일 포인트에서, 아, 이 포인트에서 헤드샷을 날릴 수가 있거든요. 그게 정확력이 굉장히 높아서 거의 헤드샷으로 먼저 시, 그, 한 방 쏘고 시작을 해서, 예, 관통력도, 그러니까 이거 대물 저격총 말하는 거죠, 지금. 예, 관통력도 굉장하니까. 예, 여기 뭐 저격총, 무기 현질, 통찰 십, 십, 십 찍어주고요. 예, 기관탄총 하나는 그냥 가까이 있는 거, 저격총의 최대 단점이 근거리를 공격을 못하니까. 예, 뭐 지능 얘는 뭐 기타, 예, 메딕이죠. 뭐, 뭐 이렇습니다. 대부분 선제 공격력을 좀 많이 신경을 썼죠. 예, 지금은 선제 공격, 아, 행동수 십 포인트에 선제 공격 이십 포인트. 얘도, 예, 에너지 무기, 에너지 무기는 경, 그 보조 무기가 필요 없죠. 예, 초반에 너무 안 좋지만 챕터 원에서 그렇게 빛을 발하지 못하지만 감바 블래스터를 얻고 난 이후에, 예, 주요 댐딜러로 탈바꿈되는, 그러니까 사기 댐딜러로 탈바꿈되는 파티에 아주 중요한 전력이 돼버리죠. 그래서 사실, 어, 뭐 선제 공격을 최대로 높여서 에너지 무기를 줘도, 어, 후반에는 아주 원활하게 갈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얘 선제 공격력은, 예, 바로 장신구 선제 공격 플러스 오가 있는 사기 같은 장신구가 있어서, 예, 그걸 줬기 때문에 지금 이십일을 맞췄죠. 예, 나머지는 뭐 야외 생존가 이런 거 뭐 책이 나와야 되는데, 아, 이거 책이 나와서 이거 먹었죠. 예, 야외 생존가는 원래 팔 포인트까지만 찍으면 되죠. 예, 응병도 꼭 굳이 십 포인트 해가지고 할 것도 없고, 예, 뭐 그런 거자님 능력치는 뭐 힘 만땅, 예, 힘 만땅입니다. 뭐 나머지는 뭐 대충하고 힘이 만땅이에요. 이제 중화기에 폭파 전문가, 예, 십 포인트씩. 괴력이 아직 책이 안 나와서 구 포인트에 지금 멈추고 있고요. 자, 짜라짝짝짝. 예, 스케치물은 뭐 처음에 시작하자마자, 예, 십 포인트, 십, 레벨 십 되면 지능 일 찍어주고 나머지는 뭐 취향대로 찍어주면 되겠죠. 금고 자물쇠 열기, 예, 마지막 금, 이거는 책도 안 나와서 아직, 예, 구 포인트로 지금 멈추고 있고요. 산탄총은 그대로 육 포인트죠. 더 이상 뭐 찍을, 찍어서 좋긴 하지만, 예, 얘는 뭐 돌격소총, 얘는 오자마자 예, 지능이 십 포인트이기 때문에 돌격, 외과의, 컴퓨터, 기계수리공, 권총 뭐 원하는 대로 지금 다 찍을 수가 있습니다. 사실 권총을 다 찍기에는 너무 아까워서 그냥 예, 키핑하고 있는 건데, 흥정을 찍는 것도 괜찮은 선택 같기도 해요. 자, 그리고 랄피. 어, 랄피는, 어, 뭐, 굉장히 밸런스한 개떡 같은, <laughs> 굉장히 밸런스한 개떡 같은 그거를 가지고 있죠. 얘도 지능이 맨 처음에 삼 포인트라 일 포인트 찍어줘야 되고요. 그리고 뭐, 토스터 수리, 돌격 소총, 동물 교감자까지, 예, 동물 교감자는 아직 나오지 않았죠. 얘를 주먹, 주먹질로 키웠다면, 주먹질해서 쿠미테 역사를 해서 십 포인트를 맨 처음에 찍어주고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. 얘는 맨 처음에 돌격소총으로 안 갈 거라면, 주먹질로 갈 거면 토스터 수리, 동물 교감자 다 때려치고요. 예, 토스터 수리, 동물 교감자 다 때려치고요. 주먹질을 십 포인트를 먼저 찍는 게 우선이 됩니다. 예, 그리고 이거, 이거도 초반에 없기 때문에 주먹질은 예, 십 포인트를 찍냐 안 찍냐에 따라서 굉장히 예, 데미지가 확 달라지기 때문에 무조건 주먹질을 다른 거 다 예, 우선순위에 완전 제외되고 무조건 주먹질만 찍으면 됩니다. 그 다 찍을 때까지. 다 찍는 순간 예, 굉장히 데미지를 팍팍 잘 주죠. 왜냐면 크리티컬로 무조건 터지거든. 자, 어, 잠깐. 자, 똥 같은 것도 팔고, 이것도 팔고, 팔 거 다 팔고요. 이런 것도 좀 팔아요. 아, 이거 다 확인, 하나씩 확인하면서 쭉쭉 팔면 좋긴 한데, 이제 고양이, 고양이 머리자루도 사실 지금 필요 없죠. 지금, 어, 총알이, 어, 이게, 이게 좀 모자라요. 에너지 무기가. 에너지 셀이 살짝 모자라기 때문에 한 오십 발 정도 좀 사주고, 그렇게 되게 안, 그 싸죠. 에너지 무기 그 탄약은. 오십 발 정도면 더 살까요? 근데 돈이 지금 사실 잠깐, 어, 모자른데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. 모자랄지 안 모자, 안 모자랄지는. 아, 방사능복. 자, 방사능복도 그 해야죠. 가지고 와야죠. 이제 받아서. 아, 받아서 갖고 왔나 이미? 아, 안, 안 받아왔죠?
<laughs> 누가 와서 먹나요? 간밤에 토끼가 눈 비비고 일어나 세수하러 왔다가 물만 먹고 가지요. 자, 내가 왔어. 주세요. 자, 방사능 보호복 플러스 오짜리입니다. 오 방사능 지대까지 갈 수 있죠. 육짜리는 아직 안 줍니다. 예, 제올라이트가 필요하죠. 아, 여기서 기습이 있지 참. 맞다. 양이 다행히 안쪽으로 다 들어가. 아이고, 얘 있네. 자, 장비를 못 부수게 막으래요. 걱정하지 마. 양도 밖에 한 마리밖에 없고 그냥 우리가 이길 거야. 어? 기절. 아, 젠장. 일단 얘부터 좀 거시기 하고 나머지 산소통, 그냥 가스통. 오, 잠깐. 그롱블님 리아요. 오! 잠깐만, 여기 아닌데? 젠장? 아, 저장을 안 해놨다. 아, 나씨.
Copy, Ranger. Congratulations.
죄송합니다. 아, 저장을 안 해놨네. 자, 이게 뭐 그냥 가죠. 아, 진짜 저장을 좀 해놨어야 되는데. 타냐. 가자. 아, 참. 이거 디버프 그대로 남겨놓고 할 거 아니야? 젠장인데. 저장을 꼭 하도록 하죠. 움직일 때 인벤토리 정리 잠깐 할까? 아, 콧똥도 좀 팔아야 되지. 자, 일단 어, 여기서 내가 깜빡했지만, 아, 일. 너희들은 다 안쪽에 들어가 있어.
그리고 얘네들의 입구를 막죠. 입구를 막, 막는다기보다 예, 좀 퍼져 있죠. 얘가 입구를 딱 막고 있고. 자, 뿌샹 뿌샹 뿌샹. 가스통 왔습니다. 가스 배달 왔어요. 이제 한 대 치고 기절 걸리고 제기랄이라고 한번 말해주고. 어, 얘 이쪽으로 안 갔네. 이쪽으로 붙었어야 되는데. 완전히 붙었어야 되는데 좀 애매했나 보다. 야, 얘, 얘가 거의 첫 타겟팅이구만. 완전 로즈는 너무 고생한다. 야, 근데 다 피했어. <laughs> 쟤는, 예, 타겟팅 시스템이 없나봐. 그냥 하늘에다 막 쏘, 막 그냥 대충 막 옆에다가 막 쏘나? 어, 야, 이거 참, 그냥 돌격소총 쓰는 게 낫겠다. 사실 돌격소총 쓰면은 진짜 보조무기가 필요 없겠다. 어? 쟤는 뭐야? 아, 쟤네 동료로 그 하겠다고 여기 와가지고 한 애들이지? 토마스 에르타. 어, 한 명 어디 갔지? 그, 어? 로디아 걔 거시기 한 명 어디 갔지? 없네요. 구름과자님 어서오세요. 아, 오래간만에 뵙는 것 같아요. <laughs> 반갑습니다. 구름과자님은 겁나게 멋있어졌는데 지금 캐릭터. 좋아요. 미니건까지 들었죠?
이 미니건까지 들고 뭐 최종 무기이기 때문에, 아, 완전 최종 무기는 아니에요. 미니건은 더 최종 무기가 하나 더 있어. 사정거리는 짧지만 데미지가 총알 겁나게 먹고 데미지 겁나게 좋은. 예, 그러니까 그러고 보니까 웬만큼 어, 뭐야 유니크하다는 어, 아이템은 구름과자님이 다 먹어야 되네. 구름과자님 캐-, 캐릭터가 효율만 따지자면 쏘지 못합니다. 안타깝네요. 야, 저, 저 자식 저기서 들어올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? 오케이. 내 잘못이야. 전력을 아끼려고 라디오를 계속 단일 주파수 모드로 돌리고 있었거든. 그래서 놈들이 우리 위치를 이렇게 쉽게 파악한 거지. 왜 그랬어, 우드슨? 왜 그랬냐고. 탄약 부족. 누가 또 탄약 부족하다는 거야? 구름과자님 부족하네. 야, 칠 점 정말 금방금방 쓴다. <laughs> 자, 이거 넣어놓고요. 정말 금방금방 써. 아, 뭐 이런, 이런 거 다 넣어놔. 야외생존가 이런 것도 넣어놓고. 저 팔아야 되는데 귀찮아. 아, 다, 다, 다 넣어놔. 귀, 다 귀찮아서 그냥 넣어놓은 것들. <laughs> 정말 많네. <laughs> 불안정한가 봐요, 역시. 뭐였더라? 그 오천 원 주고 샀다던, 아, 그 또, 또 그 이름을 까먹었네. 핸드폰 이름을. 뚜르르르르르, 뚜르르르르, 뚜르르. 이거 끝내고, 어, 이거 하면 다음에, 어, 이 게임 다음에 사실 조금 고민하고 있습니다, 지금. 다음 게임을. 살짝 고민하고 있어. 일단, 일단 다 팔고요.
어, 필요 없는 게, 필요 없는 거 다 갖다, 갖다 놔놨나? 또 없나? 예, 칠 점 육이 밀리미터 탄을 지금 사야 되는데 잠깐만 기다려봐야 돼 이거. 자, 헐리우드로 가보도록 하죠. 이제 최종 정비를 하기 위해서, 최종 무기로 정비를 하기 위해서 일단 저장하고요. 잠시만요.